금융투자소득세 폐지에 이어 가상자산 소득에 대한 과세도 연기됐습니다. 가상자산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것이란 기대가 크지만 투자자들의 국내 증시 이탈이 더욱 가속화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. 심영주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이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를 이 년 유예하는 데 동의하기로 했습니다. 이에 따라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이었던 가상자산 과세는 이천이십칠 년으로 미뤄졌습니다. 국내 가상자산 시장 내 훈풍이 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국내 증시 이탈 현상은 가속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
당연히 있죠. 코스닥은 개인 투자자 거래대금이 많거든요. 코스닥 안에 이 구성되어 있는 업종들을 보면은 바이오 정도만 빼고 나머지 이차전지나 반도체 소부장은 지금 다 신저가 수준이에요. 아마 이런 데서 빠진 자금들이 좀 일부 가상자산 시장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.
국내 증시는 최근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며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증시 투자를 위한 대기성 자금인 투자자 예탁금은 작년 말보다 일조 원 넘게 줄어들었고, 투자를 위해 증권사에서 자금을 빌린 뒤 갚지 않은 금액을 뜻하는 신용거래 융자 잔고 역시 일 년 사이 일조 원 가까이 감소했습니다. 반면 국내 가상자산 하루치 거래대금은 이십조 원대를 기록, 십조 원대 수준인 국내 증시 거래대금을 훌쩍 넘어섰습니다. 시장 규모 역시 오십오조 삼천억 원을 기록하며 작년보다 이십칠 퍼센트 성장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 같은 국내 증시 이탈 흐름이 내년 일 분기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을 우려합니다. 또 과세가 투자 결정에 근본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만큼 투자자 유입을 위해선 국내 증시 자체 매력도를 높여야 한다고 조언합니다.
기본적으로 안 올라간 증시에 세금 매긴다고 하니까 더 분노했던 거죠. 세금은 어떤 요인에서든지 자산시장에서 기대 수익률을 낮추는 요인이긴 하지만은 그것 자체가 제일 중요한 요인이 될 수는 항상 없기 때문에.
이데일리TV 심영주입니다.